호둥이들, 나 지금 우족에 미쳤거든요. <laughs> 오, 모둠살이가 누락이 돼가지고, 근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그냥, 어, 기프티콘으로 대신해서 보내주셨어요. 뭐 상관없습니다. 저한테는 중국 당면이 집에 있었으니까요. 자, 먹어볼게요. 음. 제가 너무 뜨거울까봐 고무장갑에 위에 라텍스를 끼려고요. 이건 무조건 손으로 먹어줘야 되거든. 어? 그러면 라텍스를 두 장 끼고 먹으면 되지. 일단 작은 거부터 공략. 이 카메라가 소리를 좀 더 잘 잡을 것 같아서 했는데 <laughs> 밥솥이. 음. 음. 아. 음. 음.
들어오실게요. 음.
김가루가 없네요, 아쉽게. 뼈는 이미 박살. 짜자잔. 제가 요즘에 치킨을 좀, 좀 꽂힌 건가? 치킨을 좀 자주 먹네요. 요번엔 네네. 잘 먹겠습니다. 날개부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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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훈아, 엄마 왔다.
진짜 갔다 올까 너?
어, 갔다 올게.
가고 간다. 안 줄래.
<laughs> 뭐 나갔다 오라며.
근데 미안하지만 한- 한도 없음.
뭐야? 장난 아니야? 얼마 있어, 한도?
안 돼.
잘 갔다 와.
간다.
오, 어떡해, 나 성공이야. 음, 음, 음. 여러분, 약간 역대급이에요. 지금 얼굴이, 얼굴도 역대급이네. 그치? 여러분, 저 썰면서 딱 하나 먹어봤거든요? 너무 맛있어요.
전 메밀김밥을 밖에서도 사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요즘 인스타 이런 걸로 많이 나오길래 그냥 따라서 대충 흉내만 내본다고 한 건데, 음, 맛있다. 그리고 제가 일부러 원래 이거를 먹을 때 간장 와사비에 찍어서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굳이 또 따로 찍어 먹기 귀찮아서 일부러 메밀에 간을 약간 간간하게 했거든요. 그랬더니 딱 좋아요. 음. 음. 여러분, 사고 싶었던, 사보고 싶었던 립이 있었는데 B마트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B마트에서 호다닥 주문을 했어요. 하는 김에 신라면 더레드 컵라면도 샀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더레드 맛있잖아요. 근데 봉지보다 나는 컵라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냥 기분 탓인가? 아무튼. 음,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이거거든요. 토니모리 게디 틴트 글레이즈 밤 토피 앰플 컬러. 한번 발라볼게요. 음, 이렇게 펜슬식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네요.
제가 심심하면 B마트 들어가서 신상이 뭐가 올라왔나 <laughs> 이런 거 보거든요. 어때요? 근데 지금 너무 안 씻고 얼굴이 쉐셔가지고 그냥 입술 컬러는 이런 컬러예요, 여러분. 음, 얼굴이 갑자기 좀 밝아진 것 같기도 하고 요런 약간 유리광처럼 싹 도는 요런 건데 잘 지워지긴 지워진다 하더라고요. 약간 이런 글로시한 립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약간 플럼핑 효과도 이-, 있어서 약간 시원하고 아무튼 괜찮은 것 같네요.
도 모를 일이구만. 김 과장 지금 어디냐? 장부 가지고 얼른.
성원아, 엄마 왔다. 안녕하세요.
하나 사기로 했어.
사, 사야죠.
아니, 완전 술안주인데 이거? 술 안 먹을 수가 있나 이거?
맛있지? 약간 이런 후두, 후들후들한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 거야.
음.
음.
성원아, 엄마 왔다. 어떡해요, 여러분. 저 또 치킨 시켰어요. <laughs> 이거 치킨 중독 이거 좀 무서운데? 아 뜨거, 뜨거, 뜨거. 음. 음. <laughs>
뭐 하는 거야?
맛있게 먹어. 샤브샤브 시켰어요. 트라우마 버리면 어떡하니?
네가 진짜 복수인지 누구인지 알고 진작에 경찰서에
짠만 해주고 오빠 맥주 일단 다 마셔.
왜? <clears throat> 아, 여보가 그래도 맛있는 부위 남겨놨네.
응.
역시 양심이 있어요, 여보가.
아이고 그런 데는 그냥 말 어느 정도 격식을 갖 어떻게 저 격식 있어 보여.
너 죽는다 이거. 아이고 씨.
정신 못 차렸어요? 나 죽집 걱정이다.
어, 조심해서 가요.
잘 자.
가요?
네?
취향인가?
야.
피는 거예요 화면이. 그러니까 이제 삼십, 삼십일, 삼십일. 손은 좀 쏠 수 있는데 하지 말고 밀더라고요. 어느 날 우연히 그 이제 감명하시는 가니까 처음에 좀 낯설고 계속 어, 왜 이런
아유, 더불어하겠다.
그래서 말 걸었어요.
여기는 가림막이 없어요.
아 진짜. 아니 여기 어.
가족 애기가 좀 오는 곳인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실제로 애들 위주로 꾸며놓은
아, 아이들이 있는 경우가.
여보, 어쨌든 우리가 둘이 좋아서 만나고 이제 결혼을 했지만 이렇게 부모님이랑 같이 모시고 요즘에 또 술자리 갖고 이러면은 더 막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. 그지 않아? 잘 만났다. 우리 가족들이 진짜 다 이제 이렇게 하나가 돼서 되게 잘 만났다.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, 진짜.
음.
다 좋은 사람이고, 어? 모난 사람 한 명 없고. 일로 와봐. 썸네일 하나 찍자. 잔 들어봐. <laughs> 귀여워. 성원아, 엄마 왔다.
음.
하지 말고 자면 뭐가 달라져요? 오빤 지원이 남자친구, 난 지원이의 반쪽인데. 안 그래도 걱정돼서 핫팩 가지고 갔는데 없더라.
아, 뜨거워.
맛있다.
맛있어. 아, 뜨거워. 아, 깜짝이야.
근데 안 매운데 고추?
그래? 내가 나 많이 안 넣었나?
어딘지도 내가 어떻게 알아?
김양 리빙에서 협찬받은 <laughs> 잠옷 아직 남편이랑 저도 못 입었는데 제 친구들이 게시했습니다. 춥다고 난리 덥다고 난리. <laughs>
오빠 이거 작을 것 같아.
어?
야, 치즈밥 같아.
맛있겠다. 미쳤다.
제, 죄수 두 명이 앉아고.
야, 특식이다, 야.
여기 청주교도소야.
특식이다, 이것들아. 사팔팔오.
<laughs> 특식이다 이것들아.
먹고 말 잘 들어라.
예.
박나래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.
누구? 어, 많이 싸울 것 같은데?
그런가?
지금 거의 탄수화물.
프레시하게 콩나물밥. 성원아, 엄마 왔다. 맛있게 김기사. 오호, 삼십 분 동안 만든 계란말이.
무슨 삼십 분이야,
계란말이란다. 김치볶음밥. 잘 먹.
기회가 되면 이 때문에 기회가 날 때마다 박스 안쪽으로 붙일 필요 있습니다.
상황이 안 된다면 빠르게 빠.
근데 이것도 바로 가서 사장님 지금 빨리 하는 게 맞아.
응, 맞아. 여보 최고. 어때? 맛있어?
응.
말이 많다.
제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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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 뭐야?
맛집 찾았다. 무. 응, 맛있다. 완전 내 스타일이야.
여기 거야?
응? 아싸, 맛집 찾았다. 성원아, 엄마 왔다.